일 년에서 이 년 네,
어, 제가 궁금한 점은 이제 그 조선대학교 어, 아니, 학생 교직원 복지와 생활 향상에 대해서 좀 여쭙고 싶은데요.
네, 네, 네,
이제 조선대 생협이 학생과 교직원들의 그 일상에 구체적으로 어떤 도움을 주고 있으며 앞으로 강화하고 싶은 복지 서비스는 어떤 것이 있을까요?
네. 복잡하게 어려운 질문을 하시네.
<laughs> 간단하게 해주셔야 됩니다.
어려운 질문을 하시네.
다른 거 여쭈- 할까요?
네, 네,
아, 아 이제 그 지역 사회와 연결 측면에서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조선대 생협이 광주 지역 사회와 연계하여 진행하는 활동이나 협력 모델이 있나요?
네. 아니요.
어, 그 대학, 네,
지역사회하고는 없고, 말 그대로 저희가 이제 특화된 대학교에 있는 데잖아요.
네네,
그래서 지역사회하고는 딱히 없고, 전국에 있는 대학 생협들하고 연결돼서 대학생 연합회라는 게 있어요.
음, 음, 네,
거기하고는 이제 소통하고 연결하고 같이 협력해서 하는 거죠.
음,
지역사회하고는 딱히 없네요.
그 대학 울타리를 넘어서 지역과 함께하는 생협의 비전이 어떤 것이 있을까요?
없어요. 네. 대학 울타리를 안 넘어서 기본적으로 저희 구조가 조선대학교 학내에 있는 학생들, 교직원들의 후생복지를 관리하는 곳이다 보니까 지역사회하고는 그렇게까지 이렇게 협력할 일이 별로 없네요.
아, <laughs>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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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네네, 음, 네. 그 이제 지속 가능성과 윤리적 소비 측면에서 예, 최근 대학 내에서도 이에스지, 친환경, 공정무역 같은 가치가 중요해지고 있는데 조선대학교 생협은 이러한 흐름 속에서 어떤 시도를 하고 있나요?
글쎄요. 이에스지는 조금, 조금 뭐 이렇게 뭐 공정무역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은 조금 일조가 있긴 한데 크게 부각해서 그 사업을 아직 하고 있진 않네요.
음, 네, 네. 아, 아, 네.
예,
그러면은 이 청년 문화 창업과의 접점 측면에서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.
예.
예, 조선대 청년들이 문화 활동이나 창업 활동과 생협이 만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면 어떤 방식일까요? 청년들의 자율적 실험을 생협의, 생협이 어떻게 지원할 수 있다고 보시나요? 네.
창업 부분은 따로 학교에 특화돼 있지 않나요?
음.
음, 우리가 거기까지는 관여를 안 하고 있지 않네요.
아, 네.
예.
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지- 질문 드리고 싶은 게 어, 이제 청년 주체성과 참여 부분에 있는데 조합원인 학생들이 단순 소비자가 아니라 운영과 의사 결정에 참여할 수 있는 구조는 어떻게 마련이 되어 있나요?
예.
실제로 학생 의견이 반영된 사례가 있다면 말씀해 주세요.
지금 제가 생협이 학생, 직원, 교원 이렇게 삼자로 돼 있어요.
네. 네. 네, 네.
그래서 이사회라는 게 있고 그게 이제 똑같이 다 담임별로 똑같이 배분돼 있어요.
네. 네.
그리고 대의원도 마찬가지로 학생, 직원, 그다음에 교원 이렇게 똑같이 균등하게 배분돼 있어서 의사결정하는 데 있어서 이제 반영이 되는 거죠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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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제 부분이 그런 부분들이 충분히 반영이 되고 있는 상황이라고 봅니다.
음. 음. 네.